와, 이 탑은 또 뭐야? 올라가야 돼? 여기로 올라가야 될 것 같군요. 상당히 기계 느낌 나는 탑인데요. 흐르는 게 모래가 아니라, 아, 우리 1,000원짜리들이네요. 1,000원짜리를 갈아서 뭔가 원동력으로 쓰는 걸까요? 일단 TV를 킵시다. 오늘의 TV. 어? 어? 이번엔 TV가 뭔가 다른 역할을 하는데요? 단순히 그냥 화면을 켜는 역할이 아니라 1층에 불 들어왔네요. 오, 에너지로 가득해. 이 공간 자체가 에너지로 가득해요. 게이지가 안 깎여요. 아, 고인물. 안돼, 고인물. 아, 또 나왔어, 이 고인물. 또 시작한다, 얘. 야, 안돼, 내가 할 거야. 아이, 참. 이게 뭐지? 고인물 반성해야 됩니다. 멀쩡한 길로도 안 가는, 어? 아니네, 저기 있네. 방금 멀쩡한 길로도 안 가고 있지 않았어요? 고인물들 수준 나오죠. 우린 저기 가야 되는 것 같네요. 그 사이에 뭐 가야 될 만한 다른 곳 없나? 요런 데라든가. 어? 야. 아니, <laughs> 야, 인사 한번 하고, 뭐야 너. 가만히 있어봐. 거기 앉아 너. 야, 이 고인물 저 옷에 치장한 거 봐. 어디서 캐시템도 사가지고 옷에 문양도 막 달아놓고 나 무시하고도 가. 야, 잠깐만. 야, 진짜로 가네? 야, <laughs> 거기서 내가 킬 거야. 내가 킬 거라고. 야! <laughs> 아니, 이건 이제 켜진 거라고 판단해야 되나? 물 수위가 올라가면서 밑에 있는 것들은 다 무한동력처럼 돼버렸네요. 다음은 저 고인물 아니야? 젠장할, 쟤 먼저 간다. 저. <laughs> 진짜 고였네요, 쟤. 다 하네, 혼자서. <laughs> 아, 이제 <laughs> 그만둬! 안 돼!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얘. 내가 할 거야, 내가. 아, 진짜 여유롭게 이걸 못 보게 만드네. 님, 이거 내 게임이거든요? 이분 진짜 이상한 사람이야. 저기 남의 게임에서 이러지 마시고 고인물은 고인물 위치로 올라가세요. 여기 청정수구역인데, 이거 뭐냐, 배틀크루저냐? <laughs> 겁나 큰 거 있네요. 와. 이야, 이게 뭐래? 쟤 또 어디 간다. 고인물님 템파밍 하시네.
<laughs> 잠깐만, 저기 님도 못 올라가시는 건, 이분 이상하다. 이 고인물 이거 좀 움직임이 이상한데? 괜히 따라하려다가 지금 내가 오히려 지금 말린 것 같은. 안돼, 나도 올라갈 거야. <laughs> 아, 이상해요 게임 진짜. 야, 내가 할 거라고. 왜 네가 다 해먹어. 여러분, 우리 방송의 컨셉은 진짜 아무것도 모른 채로 시작하는 플레이어가 처음 보는 광경과 처음 보는 퍼즐들 그런 거를 보면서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직접 생각하고 직접 풀어보는 거를 보는 거를 재미로 하는 게 우리 방송의 이 영상의 주된 핵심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는지를 봐야 되는 게, 보는 게 재밌는 거지. 이 자식이 다 해먹고 날 뒤를 따라가면은 나는 뭐가 되는 거냐고. 예. <laughs> 아, <laughs> 거기서 멈춰. 내가 하게 해주세요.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거야. 우리 방송에 그냥 근본을 갉아먹으려고 하네? 저기 물 차는 건 보고 가시지? 주변에 뭐가 막 다 생겼군요. 아, 벽화에 이미 2명으로 나오네요. 얘 나 따라다니는 거야? 뭔가 커뮤니케이션이 됐는데 저기요. 진짜 이거 정체가 뭐야? 야, 나 좀 봐봐. 나 좀 봐봐. 너 사람이지? 사람이면은 점프를 해. 아이, 어디 가는 거야? <laughs> 뭐야 대체. 인간이야 컴퓨터야 저거. 또 혼자 갔어요.
아니, 이거 하나하나 좀 보자고. 지금까지 우리가 해왔던 여정 같은 게 그려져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아까 전에 우리 밑에서 뱀 같은 거랑 그거 피해 다닌 거죠. 여기선 혼자네요. 그림이. 여긴 뭐래? 여기는 어두운데? 아, 님도 왔다. 저기요, 님. 님, 이거 봐봐요. 내 말이 들리면은 그냥 우리 이걸로 통신하는 게 아니라 님이 인간이면은 앉아, 이렇게. 앉아. 오? 그럼 이번에 점프해봐, 점프. 인간이면 점프해봐, 점프. 오! <laughs> 인간이네. 누구야, 이거? 청자니? 우리, 관종 청자니? 다시 앉아봐, 앉아. 인간님 앉아요, 지금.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이렇게 앉아. <laughs> 내가 누군지 찾아낸다. 내가 나중에 찾아내고 만다, 내가. 두고 보자. 아이, 저 <laughs> 내가 할 거야. 하나 빼먹었네. 그리고 뭔가 중간에 하나 없네요. 아, 내가 들러리인 것 같잖아요, 이거. <laughs> 흡.
이 높으신 분은 점점 커져가시네요, 본인이. 뭔가 아마 제가 준 양분을 먹고 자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 하얀 분. 여기 우리 여정이 다 그려지고 있어요. 아까 전에 처음으로 저 청자 만나서 길 열어준 거. 그 뒤로 같이 계속 다니다가 미끄럼틀도 탔죠. 그러다가 지하세계에서 뱀한테 쫓기다가 청자가 탑 열어준 거 따라다니다가 그 다음 막 기어가는데요. 그리고 마지막은 저 산으로 올라가는 게 우리 여정의 끝인가 봐요. 허, spoiling 감사합니다. 벽화 spoiling이라니. 신선한데? 여러분, 채팅으로 글자 한 글자 안 적어도 spoiling을 할 수 있다는 걸 이걸로 알게 됐습니다. <laughs> 여러분도 이제 내가 벽화로 하는 spoiling까지는 허락을 해드릴게요. 벽화로 spoiling 하네 이거. 이제 완전히 관종이네요. 옆에서 따라다니네.